제가 오후 세 시까지 디코 채널에 들어가야 하는데 까먹고 못 들어간 거예요.
치스티벌에 참여 예정이었던 오니, 하지만 디코 입장을 까먹는 바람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고.
그래서 방송 분내 채우기 컨텐츠나 하나 하겠습니다. 사실 원래 조만간 또 메이드복 쓰리디 하려고 하긴 했거든요. 네. <laughs> 어, 나 안 들어갈래. <laughs> 위로 카메라 살짝. 도망가고 싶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여러분이 바라시는 메이드의 신세계가 이곳에 있나요? 참고로 속바지 잘 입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이 현타 어떡하지 이거? <laughs> 심지어 오늘 제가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? 저 오늘 윙크의 저주에 걸렸거든요. 이게 무슨 저주냐면은 제가 눈을 감고 웃으면 윙크를 해요. <laughs> 이 메이드복에 어울리는 깜찍한 저주가 걸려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. 이게 그 제가 원래 최근에 이제 신인상하고 뭐하고 한다고 수술 치느라 원래 이렇게 머리가 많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이거 탈부착대예요. 이 트위테잇 한번 이렇게 그 똑 가능한가요? 이번엔 대머리 만드시지 않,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똑! 아! 만두치기. 원망하는 눈빛. 하지만 원망할 건 아무것도 없죠. 스스로 불러온 재앙이니까요. 웃지 마! 윙크하지 마, 내 자신! <laughs> 윙크하지 마, 내 자신, 제발!
입으로는 거부하지만 윙크하는 걸 보니 몸은 솔직하구나.
자, 아무튼 거시진 사마가 미션으로 명해주신다면 어느 정도 좀 드려드릴 수도, 네, 원하시는 거를 말씀해 주시면은, 아, 근데 안 주셔도 돼요. 그냥 여러분이랑 채팅으로 그냥 얘기만 해도 분내 장착할게요. 프로니까. <laughs> 네. 나츠키도 바보야. 나츠키도 바보야. 나츠키도 바보야. 아, 아이, 오카에리나사이마세, 고슈진 사마. 고시진 사마, 오니시쿠나. 아니야, 다시, 다시, 프로야. 넌 프로야, 치키야. 너는 프로야. 해내야 돼. 해야만 해. 하는 거야. 해. 하라고. 할 수 있어. 오니시쿠나레. 네? 고시진 사마, 식사부터 하시겠어요? 목욕부터 하시겠어요? 아니면 와타시?
<laughs> 제발 다시 보기는 남겨도 되는데 제발 다른 곳에 안, 안 그거 하겠다고 얘기, 약속해주면 안 돼? <laughs> 나 오늘 당신들한테 최선을 다할 테니까 제발 다른 곳에다가 안 보내겠다고 약속만 해줘. <laughs> 나, 나 봐. 이렇게 <laughs> 절도 하잖아. 내가, 내가 싹싹 빌게. 제발 다른 곳에 보내지 마. 제발. 제발. 나, 나 불쌍하지도 않냐고. 제발. 제발, 제발. 아, 헤드님 저한테 되게 젠틀하세요. 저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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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돌리시지 않을까요? 비, 비카이도 오니짱?
카이도 오니짱 뭐야?
비카이도 오니짱?
왜 이러시는? 이런 거는 뭐랄까 나츠키님의 느낌이 아니에요. 나츠키님은 공포 게임을 하셔야 돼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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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. 유튜브 유입입니다. 나츠키님 생방은 처음인데 자주 오겠습니다.
아니야.
힘내세요.
힘내세요 하지마. 힘내세요라는 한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짓밟는다고. 이거 뭐야? <laughs> 저 우선 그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제가 이게 하고 싶어서 하는 거는 아니고요. 어, 짜증나. 오! 메이드가 된 중. 오카리나사이마세, 풍어니짱.
예?
어, 짜증나.
저도요.
오카리나사이마세, 풍어니짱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다음부터 이런 거 있으면은 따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저 미션비보다 하지 않기 약간 실드권 이런 거 차라리 제가 익명으로 후원할 테니까 제발 좀. 저 오래 살고 싶어요, 여러분들. 오래 살고 싶어요.
제가 돈 받겠다고 이런 짓까지 해서 진짜 죄송합니다. 제가, 제가 카메라 로우 앵글로 하고 이런 게 좋냐고 진심 매도하기. 돼지들아, 이런 게 좋아? 좋냐고. 좋아? 이런 게? 진짜? 이딴 게 좋아? 좋냐고. 그래.
안경도 써주세요.
아, 안, 안경도 써달라고 하십니다. 어떻게 되어 먹은 취향인 거야. 여기다. 슈, 근데 슈는 저거 어떻게 하는 거죠? 아, 턴하면서 그거 하는 거구나. 오케이. 슈! <laughs> 쉬는 시간 가게 뒤에서 구름빵 하면서 삶에 찌든 알바생.
어, 치키짱 고생했어. 나가서 잠깐 쉬어.
하, 하, 니들은 이런 거 하지 마라. 하지 마라. 하지 말라면 하지 마. 아니, 회색 화면으로 하지 마세요. 아, 사랑 다 알아. 아, 아니, 다시 할게요. <laughs> 니들은 이런 거 하지 마라. 알아, 알아. 츠키츠키의 사랑을 담은 오므라이스 한 개 주문받았습니다, 주인님. <laughs> 메이드와 관련된 노래? 메이드와 관련된 노래가 뭐가 있죠? 잘 자요, 아가씨. <laughs> 따라라라라라라.
<laughs> 더 울어라 젊은 인생아. 언젠가는 저도 이날을 추억할 수 있겠죠? 괜찮습니다. 이프 화이팅, 오버더월 화이팅, 윙크병 걸린 나츠키 화이팅. 마이크 끄고 천장 보면서 시원하게 하고픈 말 하기. 마이크 아 아 아. 아우 이 날 잡았다고 진짜 한번 날 잡았다고 개패는 이 자식들 이거 어떡하면 좋지? 이 너무 신난 이 자식들 어떻게 하면 좋지? 아우 됐나요? 다시 네. 별말 안 했답니다. 거시진사마. 하하하. 오니메이도 별 생각 안 했달까요? 하하하하. <laughs> 그래도 미션 걸어주신 분 다행이에요. 저렇게 하니까 확실히 좀 이 메네라가 치유가 되네요. 역시 할말하고 살아야 되는구나. <laughs> 우이 댄스? 해보자. 자, 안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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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전. 메이드, 메이드, 메이드. 메이드, 메이드, 메이드. 감사합니다. 메이드 정신! 저들 댄스. 감사합니다. 포켓 댄스도 같이 저거 하죠. 그랜절 하겠냐예요. 아, 그건 가능하지 않나요? 이 버추얼의 신비 반대로 꽂아 넣기는 가능하지 않나요? 저를 그랜절 시키는 그걸 해주세요. 오! 저 기울여집니다. 자, 갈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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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를 이제 땅에서 꺼내주시죠. 야, 뽑혔다! 예, 그랜절 원하시면 그 빨리 그 사진 하나, 둘, 셋. 강철 치마는 이해해주세요. 그, 이런, 이런 것도 다 그 선수 보호 차원에서 원래 그렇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랜절이었습니다. 자, 이제 내려주세요. 자. 하, 나 강림? <laughs> 야, 바닥에서 다리 찢고 숙이기 오 초? 아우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다리가 뒤틀리고 있어요. 잠깐만. 이걸로 만족하시면 안 될까요? 이, 이게 그냥 한쪽은 앞바다리하고 한쪽은 다리 편 그 상태거든요. 이거는 그래도 요가하거나 이럴 때 많이 해봤었는데, 아이고, 잠깐만. 반대쪽 다리를, 아, 뭐, 무리. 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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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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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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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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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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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 베개 시점으로, 아, 기분 좋으신가요, 주인님? 기분 좋으신가요, 주인님? 안 때렸어요. 제가 어떻게 하늘같이 주인님을 때릴 수가 있지? 저 잠깐 한 오 초만 잠깐 누워서 좀 쉴게요. 잠깐만. 아휴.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오늘을 기억하고 매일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지내는 거야, 츠키야. 그래, 힘내자. 스스로 알아서 존엄성을 때려야 야, 왜 봤어? 보지 말라고 했잖아. 방제 안 보여? 보지 말라고 했잖아! 여러분은 꼭, 아, 엄마 방에 들어오지 마 라고 했는데 꼭 어머니가 방에 들어오시기를. 어머님, 아드님이 어떤 걸 보고 있냐면요. 어머님, 아드님이... 저희 카메라상 왜 자꾸 뒤로 가세요? <laughs> 어머님, 아드님이 지금 어떤 걸 보고 있냐면요. 어, 죄송해요. 제가 옷이 너무 좀 숭하죠? 어, 죄송해요. 이게, 이게 잘 안 올려지네. 어머님, 그래도 저 꽤 순산형 체형. <laughs> 띠드버거 애교 검색해서 띄워주세요. 오빠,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띠드버거. 아, 빨리 띠드버거. 나 띠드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? 내 건 띠드 두 장. 어, 오빠, 얼른요. 아직 안 끝났어요? 잠깐만요. 오빠, 지금 츠키한테 큰 소리 친 거야? 음, 츠키 삐짐. 음. <laughs> 뭐? 실패? 먹튀당했어. 먹튀 쌀먹 당했어.
잘 놀다 갑니다.
그래, 테리야. 우리 언젠가 또 서로의 업보를 교환하며 그렇잖아, 테리야. 너는 평생 안 할 것 같아? 이 슬픈 눈에서 뭐가 안 느껴지냐고. 어? 다음은 너야, 너. 다음은 너라고, 너. 어? 알았지? <laughs> 다, 다츠키요? Hi hi! 나츠키 오넨짱 다요. 안녕, 다츠키. 나야, 나, 네 언니 나츠키. 언니가 평소에 일하면서 어떤 일을 하는지 너무 궁금했지? 언니는 이런 일을 하고 있어. <laughs> 어때, 어때? <laughs> 그래도 언니 항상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해. 아참! 엄마한테만 안 얘기했으면 좋겠어. 안녕. 다츠키 언니 사랑해. 주인님, 저희 지금 거의 두 시간 동안 서 있었다고 하는데 그 자리에 앉아서도 좀 얘기를 할까요?
언젠가 이 업보 청산을 할 오버더월 멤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얘들아 안녕. 나야 나 나츠키. 너희들의 듬직한 선배이자 최고 언니이기도 한 나츠키야 나츠키. 내가 이렇게 갑자기 짱갈래 만두머리로 이렇게 나와서 당황스럽지? 이 편지는 말이야 미래에 너희에게 보내는 거야. 나도 처음에 하기 전까지는 이게 과연 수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 많이 했어. 놀랍게도 수요가 있더라. 점탱버인 너네는 더욱더 수요가 있을 거야. 그래, 다음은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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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너희야. 다음은. 얘들아, 다 같이 우리 메이드가 되자. <laughs> 업보 사지 마, 업보 사지 마. 절대 업보 사지 말고 성실하게 살아, 성실하게. 성실하게. 어, 이거 똑!
요. 어, 이것도 근데 확실히 나름 가벼워서 나쁘지 않을지도. 그리고 좀 <laughs> 영해 보이지 않나요?
멘트는 너무 올드해요.
누가 총 들고 협박함? 하지만 메네라의 협박법은 수고했어 오늘도. 자, 그러면 오늘 놀이 매일매일 더 즐겁게 놉시다. 고맙습니다. 오늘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. 안녕. 잘 자요. 음, 음, 음. 안녕. Good night.